육 일삼 지방선거가 이십 일 앞으로 다가오면서 도지사 후보들의 선거운동이 본격화된 가운데 도민 표심을 잡기 위한 첫 행보가 이뤄졌습니다. 여야가 뒤바뀐 후 처음 치러지는 이번 선거에서 도지사 선거는 그 자존심이 걸려있는 만큼 관심도 높은 상태입니다. 본후보 등록이 이루어진 첫날인 이십사 일 최문순, 정창수 두 후보의 첫 일정은 춘천에서 시작됐습니다. 최 후보는 이날 오전 춘천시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남북교류와 일자리 산업 등의 춘천발전 오 대 중심도시 비전을 내놓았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강릉에서의 출마 선언을 시작으로 고향인 춘천에 산적해 있는 현안들에 대한 해결 의지와 지역 발전 전략을 풀어내 민심을 잡겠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 또 이재수 춘천시장 후보를 대동하는 등 당 소속 후보 지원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며 원팀을 통한 지역 발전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일정이 수년되긴 했지만 지금까지 모든 문제가 해결돼서 오월 이일에 본공사를 착공했습니다. 멀린 본사의 투자와 건설 시공사의 책임 준공 계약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차질 없이 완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주변 부지의 매각과 개발 사업에 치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중도와 서면, 위도, 캠페이지 일대와 구도심을 종합적으로 연결하는 종합 프로젝트를 춘천시와 강원도가 함께 만들겠습니다.
같은 시각 정 후보도 최 후보를 겨냥해 춘천을 첫 선거운동의 시작점으로 삼았습니다. 정 후보는 이날 오전 춘천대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레고랜드의 문제점을 집중 거론하며 이와 관련된 모든 의혹을 도민과 시민 앞에서 명백히 밝힌 후에 출마하라며 최 후보를 공격했습니다.
레고랜드 사업은 수차례에 걸친 기공식과 착공식, 멀린사와의 불평등 계약, 엘엘시공사의 비리와 부패, 하중도 문화재 유적지 훼손, 선거 때만 되면 전혀 성과도 없이 레고랜드 사업이 완공될 것처럼 백오십사만 강원도민과 춘천 시민을 기만하였습니다.
그 밖에도 두 후보는 각각 춘천 지역 발전을 위한 대표 공약도 제시했습니다.
춘천이 남북 간 교통, 문화교류, 물류의 중심지로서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겠다는 비전과 결의를 시민 여러분들께 보고드리고자 합니다. 춘천의 큰 발전은 남북관계로부터 올 수 있습니다. 춘천이 다른 길로도 발전을 모색할 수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 길은 좁은 길이고 작은 길입니다. 남북의 경제협력이 큰 길이고 넓은 길입니다.
춘천은 북한으로 가는 교통요지입니다. 한국전쟁 때 춘천이 북한군 주력의 공격 루트가 됐던 것도 바로 그 이유에서입니다. 춘천에서 철원, 화천, 양구를 통해 북한으로 가는 주요 도로, 특히 내금강으로 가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원산과 평양으로 가는 길도 열려 있습니다. 이 길들을 다시 열겠습니다.
여러분들 외국 유명한 관광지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관광 자원이 호수입니다. 여러분들 춘천을 보십시오. 주변에 산이 있지 않습니까? 호수가 얼마나 많아요. 세계적인 수변 관광지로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 왔다가 그냥 가는 거 아닙니까? 와서 즐기고 체험하고 하룻밤 자야 한다 이거예요. 내수면 마리나 리조트를 만들겠다. 그래서 세계적인 수변 관광도시로 발돋움하겠다. 레고랜드마저 정상 추진이 된다면은 금상첨화겠죠. 한두 개 갖고는 유명 관광지가 안 됩니다. 몇 개가 같이 있어야지 이것도 즐기고 저것도 즐기고 또 이, 삼 일, 삼, 사 일 체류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레고랜드를 축으로 한 춘천대전의 서막이 오르면서 도지사 후보들 간의 대결은 한층 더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강원도민티비 송혜림입니다.